이번에 해 먹으려고 아빠가 사오셨는데 냉장고에 따듬어 넣어놨다가 이렇게 물기 하나씩 넣어놨다가 지금 장조 저기 막 병어조림 할 거야. 물, 물 보이지? 여기 재료는 고추장, 마늘, 무, 소주, 고춧가루, 몽고간장, 대파, 양파, 생강. 생강은 어슷어슷 썰어서 넣을 거야. 그냥 가고 먹을 때 건져버려. 무는 이 정도 두께로. 좀 더 넣을 거야. 난 여기 무가 맛있어. 한 몇 쪽 정도 넣냐면 둘, 넷, 여섯 조각 넣을 거야. 이렇게. 그래서 이걸 끓일 거야. 여기다가. 여기다가 나는 고사리를 넣을 거야. 엊그저께 우리 가서 먹었더니 맛있더라. 그래서 엄마도 고사리 넣어서 해 먹으려고. 생강. 그리고 간장을 먼저 넣고 된장도 조금 넣을 거야. 많이 안 넣고. 간장은 이거로 어, 밥수저로 한 두 숟갈. 우선 이거 끓이라고 놓고 양파를, 양파는 난 하나 정도 넣을 거야. 반 있었으면 반만 더 썰어서. 고추 세 개 정도. 이거는 어슷어슷 어슷어슷. 대파 다 어슷. 한 다음에 양념. 아, 여보 이거 좀 넣어줘요. 이거 내가 담은 고추장. 고추장은 한 수저. 된장은 이것도 많아. 간장도 한 수저.
내가 마늘을 많이 써. 두 수저 정도는 양. 이렇게. 이렇게. 한 고춧가루는 두 수저 정도. 소주. 나는 소주를 많이 넣을 거야. 소주 밥 숟갈 수저로 네 개 정도. 그런 다음에 병어 세 마리. 응. 고사리. 고사리를 너무 맛있게 먹어갖고 다 넣을 거야. 양파. 졸여서 이게 계속 끓이면 나중에 불을 오로 조절해야 돼. 좀 더 끓으면 이게 좀 바글바글 좀 끓어올리고 나면 나중에 오로 하면 돼. 그러면 불을 오로, 오로 줄여. 다시다를, 맛나를 좀 넣을 거야. 이 정도. 몽고간장, 몽고간장 한 수저.
음. 그, <clears throat> 음, 이제 됐다. 다시다 조금 더 넣었더니 낫네. 먹어볼까? 어. 음. 맛나 <clears throat> 조금 하고 간장 두 수저 더 넣고. 왜 그러냐면 산 된장이 아니고 집에서 담는 거라 어, 단맛이 전혀 없어서 간, 몽고 간장을 두 수저를 더 넣었어. 밥 숟갈로. 그리고 맛이 덜 나서 다시다 조금. 우리는 설탕을 안 넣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잠깐 간을 맞췄어. 그리고 나갈 때 여기다 들기름을 한 바퀴 돌려서 먹어. 그럼 더 맛있어. 알았지?